가전제품 중에서 이거 안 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고 생각했던 가전제품이 있으신가요? 저에게는 그 가전이 바로 세탁기 건조기 세트인데요. 특히 건조기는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이 없다고 하죠. 한 번 사용해보면 그 뽀송뽀송함과 편리함에 건조기 없는 삶은 생각하기 싫어집니다. 고민은 삶의 편리함을 늦출 뿐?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전제품의 양대산맥 삼성과 LG건조기의 기능을 비교해드리고 가성비 제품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혹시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탁기 건조기 세트에 대한 리뷰이지만 건조기에 대한 기능을 위주로 설명해드릴 텐데요. 그 이유는 모두가 아시겠지만 삼성과 LG 세탁기의 성능은 둘 다 비슷하게 좋기 때문입니다. 대신 건조기는 본인의 생활 방식에 좀 더 적합한 제품을 선택한다면 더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되죠. 먼저 삼성 건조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저온 건조 방식입니다. 건조기 내부 온도가 최대 60도를 넘지 않아 옷감의 손상을 줄여주는데요. 가끔 코인 세탁소에서 고온의 건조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옷이 줄어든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삼성은 이런 옷감이 줄어드는 걸 방지하기 위해 저온 건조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평소 니트나 잘못 건조하면 줄어들 수 있는 옷들이 많으신 분들에겐 삼성 건조기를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건조통 뒷판 전면 360도 에어홀에서 풍부한 바람이 골고루 퍼져나와 많은 양의 빨래도 빠르게 건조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LG 건조기의 특징은 6모션 DD 건조 방식입니다. 6모션이란 털기, 펴주기 등 직접 빨래를 말리는 동작과 자연 바람의 움직임을 본뜬 6가지 건조 모션인데요. 건조 코스별로 최고 효율을 위해 코스별 모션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또한 모터와 드럼통을 연결하는 벨트를 없애고 건조통을 직접 움직이는 DD 모터로 소음은 줄이고 건조는 더 섬세하게 진행됩니다. 브랜드별 특징은 알겠는데 세탁기 건조기 구매하실 때 브랜드 말고도 고민되는 부분이 또 있으시죠? 바로 용량인데요. 세탁기, 건조기와 같은 대형 가전은 거거익선. 크면 클수록 좋은데요. 지금은 1에서 2인 가구라고 적은 용량을 샀다가 가족이 늘어나게 돼서 세탁기를 바꾸려면 시간도 힘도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처음 사실 때 넉넉한 용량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불 빨래 정도는 가능하려면 세탁기는 21kg 이상을, 건조기는 14kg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빠르게 삼성 가성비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스포크 그랑데 AI 드럼 세탁기 21kg 건조기 17kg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AI 맞춤 세탁으로 세탁물의 무게와 오염도에 따라 세제량, 세탁시간, 헹굼 횟수를 조절해주고 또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sensing하여 AI 맞춤 건조를 해줍니다. 또한 세제 자동 투입 기능으로 세제와 유연제를 한 번만 가득 채워놓으면 한 달 동안 옷감의 무게를 감지하여 정량의 세제와 유연제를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세제 자동 투입 기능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사용하시다 보면 굉장히 편리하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또 매번 세탁조 세제를 구입하셔서 세탁조 청소하셨었죠? 이 제품은 무세제통 세척 기능으로 전용 세제 없이도 쉽고 편하게 세탁조 관리가 가능합니다. 건조기 용량은 17kg으로 많은 양의 빨래도 문제없이 건조가 가능합니다. 정밀 센서가 탑재되어 주기적으로 내부 온도와 습도를 감지하여 최적의 건조 온도와 시간을 찾아내어 에너지 낭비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보통 건조기는 어디에 둘까요? 바로 다용도실에 많이 놓으시는데요. 환기가 어려운 다용도실이나 세탁실을 이 건조기 하나로 습기 없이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조용 열교환기 커버를 세탁실 제습키트로 바꿔 끼우면 제습기로 변하는데요. 하루 16리터의 용량으로 넉넉한 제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조기를 샀더니 제습기까지 딸려오다니 정말 일석이조인 가성비 제품이네요. 또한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드럼 내부 온도가 60도를 넘지 않아 옷감 손상과 수축을 방지합니다. 언제든 열어서 직접 관리할 수 있는 직접 관리형 열교환기로 먼지, 녹, 잔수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1차, 2차 올인원 필터에서 먼지를 잡아주고 3차로 마이크로 안심 필터에서 한 번 더 걸러주어 더욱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생활하면서 옷 속에 침투한 꽃가루까지 건조 코스로 제거해준다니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링크에 걸어둔 제품을 구매하실 경우 특허받은 올인원 컨트롤로 세탁기 조작부에서 건조기까지 컨트롤 가능하니 키가 작으신 분들도 까치발 들지 않고도 편리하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가성비 추천 제품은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24kg 건조기 17kg 제품입니다. 위 제품보다는 조금 더 큰 세탁 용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비스포크 라인이 아닌 그랑데 라인으로 비슷한 성능이 탑재되어 있지만 더욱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랑데는 외관이 곡선이고 비스포크는 딱 떨어지는 라인이라는 차이점이 있는데 외관보다 실속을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보시기 바랍니다. 강력한 버블워시와 편리한 무세제 통세척 기능은 물론 초강력 세탁과 초절약 세탁 모드로 맞춤 세탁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또한 AI 코스 연동으로 스마트싱스 앱과 연결 시 설정한 코스에 맞는 건조 코스를 알아서 설정해주어 세탁과 건조가 더욱 쉬워집니다. 에너지 1등급은 기본이며 모터 10년 무상 보증으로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건조기 사용할 때 층간소음 걱정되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은 초정밀 진동 저감 시스템으로 밸런스를 잡아주어 진동과 소음을 줄여주고 무거운 이불 빨래도 흔들림 없이 조용하게 세탁 가능합니다. 건조기는 9개의 센서가 주기적으로 내부 온도와 습도를 감지하여 최적의 건조 온도와 시간을 찾아내주어 에너지와 시간 낭비를 줄여줍니다. 삼성 건조기는 최대 몇 도가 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드럼 내부 온도가 최대 60도가 넘지 않아 옷감 손상 걱정을 줄여주는 것은 물론 꽃가루 제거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그랑데는 건조통과 뒤판이 일체형으로 결합되어 건조 시 바람이나 먼지가 새어나오지 않아 옷 구석구석 건조가 가능합니다. 양방향 회전으로 빨래 꼬임 걱정 없이 더욱 효과적으로 건조할 수 있습니다. 올인원 컨트롤이 되어 있지 않지만 리모컨이 있어 키가 작은 분들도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제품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LG 오브제 컬렉션 트롬 세탁기 23kg 건조기 20kg 제품입니다. LG 세탁기는 인공지능 DD 기술로 세탁물을 스스로 파악하여 부드러운 의류는 섬세한 모션으로 뻣뻣한 의류는 강력한 모션을 자동으로 사용합니다. 또한 오염도에 따라 세탁 시간과 헹굼 횟수를 알아서 조절하여 맞춤 세탁을 진행합니다. 6모션은 두드리기, 주무르기, 비비기 등 6가지 모션을 뜻하는데요. 6개 모션을 일일이 선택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인공지능이 알아서 맞춤 조절하여 진행된다고 합니다. 강력한 5개 방향 터보샷으로 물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LG는 땡캡으로 날씨 맞춤 코스까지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건조 기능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DD 모터를 통해 털기, 휘날리기, 살랑이기 등 6가지 모션을 정교하게 구현해냈습니다. 삼성이 옷감 수축을 방지하기 위해 60도를 내세웠다면 LG는 수축 완화 코스인 펴주기, 널기, 살랑이기 모션을 통해 옷감 낙차를 줄여주어 수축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DD 모터로 소음은 줄어들고 건조는 더욱 섬세해졌습니다. 똑똑한 AI 의류 인식 기술을 통해 세탁물의 무게, 재질, 습도를 알아서 감지해주는데요. 옷감에 맞춰 건조 시간과 온도를 자동적으로 설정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조용조용 코스로 소음을 확 낮춰주어 아이의 낮잠 시간이나 휴식 시간 방해를 줄여줍니다. 건조기 용량이 20kg이라서 두껍고 부피가 큰 겨울 이불은 물론 많이 쌓인 빨래도 뽀송뽀송하게 건조가 가능합니다. 546개의 윈드 홀이 강력하고 풍부한 바람을 일으켜 의류를 빠르게 건조시켜줍니다. 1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요금 걱정 없고요. 10년 무상 보증으로 AS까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지 서클 컨트롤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설치하면 가운데 세탁기 컨트롤에서 건조기까지 컨트롤이 가능하여 키가 작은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쿠팡 로켓 설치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링크에 걸어둔 제품은 쿠팡 로켓 설치가 가능한 제품들인데요. 제품을 구매하면 주문일 하루에서 이틀 후에 설치 기사님이 오셔서 빠르게 설치해주시고 사용법까지 안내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폐가전 수거까지 무상으로 지원해준다고 하니 쉽고 간편합니다. 오늘은 세탁기 건조기 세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건조기는 이제 생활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똑똑하게 가성비 제품 구매하시고 편리한 세계로 함께 입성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